근데 걔네 스타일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안 돼도 만들려는 거. 이기는 경기를 해야지.
어.
이유라, 수비 뭐야? 어? 일단 그 사이 패스를 먹으면 안 돼. 그런 상황인지 제대로 못 봤네.
재영아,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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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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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그렇지. 에이, 얘랑 일 대일에 빨리 가.
어, 안으로 가라고, 안으로!
아, 미쳤다, 진짜.
아, 아, 이렇게 못 잡냐, 저거. 키가 있는데 저거 못 잡냐.
그리고 빨리 깊이 오라고. 야! 방금 얘기했잖아.
너무 아쉽다.
야, 나와서 싸워 괜찮아. 야, 저, 아성아! 나와서 같이.
또 각 안 만들어.
야, 제시야! 나와서 같이 눌러, 임마! 아, good, good, good.
해야겠다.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수비가 한계를 넘었잖아, 이거.
이게 뭐, 너무 힘들어.
시안아, 골 먹어. 내가 나와서 같이 눌리지 알겠지?
이게 기회를 많이 못 받았어. 긴장을 해서
눌러, 야, 나와서 눌러. 아, 나와, 빨리 나와. 나와, 눌러.
아쉬움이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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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눌러. 눌러, 왜 눌러?
재영아, 재영!
이거!
사람 준비해라.
너 같으면 그런 속도로 가는데 급하겠냐?
잘 풀어 나와.
아, 각성해, 빨리 가!
아니, 재영이가 쟤네들에 비해서 우리 비해서 엄청 빠르지 않나? 그리고 이동도 이게 다 이렇게 한 번 주면 다 되는 거야, 한 방에. 근데 저러고 걸린다.
야, 나와서 수비하라고 그냥!
빼, 때려.
알았어, 니가! 아, 이거 늦었잖아.
이준이 안으로 안 들어와.
타이밍이.
나와서 눌러 그냥! 시안아!
아이고.
아니, 시안아. 시안, 시안아! 나가, 빨리 땡겨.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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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나와! 야, 이준이 빨리 안 땡겨!
야, 잡아야 돼!
나와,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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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니가 가, 니가, 니가 그거!
불러.
뒤에 뒤에 뒤에.
올려줘. 투. 어. 아파? 알았어. 조아람 들어와.
안 눌러.
지우라 진짜. 아. 일단 들어가.
시현아, 나오다가도 치고 들어오면 돌에 나와서 먹을 거야 임마.
재영아 오른쪽.
쫓아가라니까.
한우 왼쪽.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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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성아,
운동준 주 준비해.
안 됐다, 안 돼.
시현아.
하나 커버. 해봐, 해봐, 해봐! 어, 됐어, 됐어.
어, 골 넣어라, 골 넣어라. 네가 해라.
와.
잘했어, 잘했어.
예상아, 진짜 내려놓고 시작하자, 시작하자, 다시 시작하자. 안실 어디에요? 볼 봐야지, 볼 봐야지.
안주 오른쪽.
아성아 받아, 아성아 괜찮아, 받아. 한번 내려, 한번 내려.
너 포대해 그냥.
다 밀고. 아니 아성아. 아성아, 열리면 밀고 나와서 사이드가 니한테 오게 만들어, 알겠지? 뺏겨도 괜찮아.
운동이 안 돼?
다시 내려놔, 다시 내려놔. 바닥에 있어. 한번 내려가. 밀고 괜찮아.
한우 해라.
야, 네가 너무 애매해, 용준아. 저기 있어라 그냥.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오, 방금 몸 잘 썼다.
가져. 괜찮아. 야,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빌드업이 불안해서 그렇지.
시현아,
야, 허서준 잡았을 때 주변 미들 많이 도와줘야 돼.
밀고 들어오면 물러라고. 무조건 나오는 게 아니라. 가, 정훈아 가. 앞에서 해, 앞에서. 영준이, 영준이. 미리부터, 영준이 미리부터.
됐다, 됐다.
출발!
니 거다, 니 거다!
아, 나가!
니 거라고, 니 거!
김태수!
아, 다 막잖아.
야, 슈팅 봐라.
예상아,
일 학년이다, 일 학년.
아니, 재현이가 하지, 그냥.
재영아, 좀 더 발밑에 강화해줬으면 밀고 가서 더 좋았는데.
나와.
왜 왼쪽 막아, 태수.
안으로 들어, 안으로 들어.
지율, 준비. 하나, 둘, 셋.
더 가 그냥.
파울하지 마, 야.
더 가, 더 가, 더 갖고 가.
업이다.
그렇지. 아니, 셋, 셋. 아, 선생님?
그쵸. 아니, 민규 왜 이렇게 집중을 안 하나?
아, 울트리가 뭐라? 이런 거 뭐라고 이거 뺏으면 돼. 그렇지. 재영이까지!
라인업!
재영이까지! 재영이! 재영이! 서준아, 사람, 사람, 사람!
붙여봐 바로. 에이, 니네 옵사이야 다. 에이.
됐어!
대형.
재영이, 재영이, 니꺼, 니꺼!
아, 나 이게 싫다고 승우야. 잡아놓을 수 있잖아. 에?
가까워. 저거 안 돼, 저거. 아니,
뭐가 급한데 승우야 지금.
앞으로 안 나가도 돼, 알겠지?
어디 아파?
하자고.
아까 그냥 살짝 다쳤어?
시안아, 달라고 해도 될 것 같아.
간격, 간격, 간격.
재영이 해봐! 한 명만! 아. 서준아, 사람, 사람, 사람.
괜찮아, 먹어도 괜찮으니까. 나갈 준비, 나갈 준비. 야. 영주! 야, 간영주! 합시다.
가운데로 가면.
연수야!
앞에서 주자.
그래, 이렇게 쉽게 하면 얼마나 좋을까? 어?
나와서 준이 나와, 나와서 해 그냥. 나와서 눌러.
그래, 오케이. 우리 지금 위치야, 지금 위치. Good, good, good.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지금 위치에서 끌어오다가 요렇게, 요렇게 good.
아깝다. 딱 맞았는데.
빨리 할래? 그 위치에서 그거 하지 말지. 왜
좋아, 좋았다.
열고, 열고! 아니.
아, 좋았다. 와. 실제로 갔는데.
가슴 뭐야?
아니 이게 줘.
자, 준비 준비. 얘들아 열심히 뛰어야 돼.
영준아 또 키퍼.
들어가. 영준 발밑. 아, 오케이. 지영 살려줘. 아.
우와.
오케이. 빨리 안 가, 승우야? 사람이 갔는데 글로?
나갈 거 확실히 나가고 명확하게 하라고. 명확하게. 빨리 들어가 빨리.
적극적으로 하라 했지.
준이 아니 아 제시야
그래. 그거 또 승우 빨리 가라고. 받아 들어.
준이 내보내라고. 빨리
접근이라고 승우야. 또.
누구야, 누구? 살려, 살려! 지유리!
시안아
야, 안지율 나오라 그러고
너는
너무 길었다.
장지영 오른쪽 너가 삼 앞에.
쉬고 있고 왜 준이가 네 자리까지 와서 수비를 하게 만들자고. 흘려보내라고. 네가 잡으라고. 준이야 맞대놓고 위에 와 알겠지? 아니 아성아 받아. 아성아 받아.
아, 김동준.
이쪽, 이쪽, 이쪽.
하락.
나와서 눌러 나와서. 원아 위치가 너무 안 좋아. 여기 많이 오지 말라고. 미드필드가 빠지니까. 아성아 벌려. 아니 저거 저 괜찮아 저. 너 뭘 받아. 시야 또 받아.
간격 간격 막 나가지 마. 간격.
아, 애매하지, 이거.
야 넌 네가 안 나가. 야 네가 뺏겨도 안 나와. 거기도 나, 야 나오라고 임마.
아, 왜 기다려?
아, 어서준 나오라 그래. 야, 너 안 돼? 아, 야, 안 돼, 진짜로? 너 어디 아픈데? 발목 돌아갔어?
바로 세도해.
그럼 벗어 축구화를. 양말 양말도. 안지 일로 와 그럼.
시안아 네가 쉬고 있으면 안 돼. 나와서 불어야지 알겠지?
허서준 나오고
네.
돌아가.
예성아
아, 오라고.
내려놔 내려놔 내려놔. 계속해 계속해.
허서준 나오고 정 정승우 그 센터백 들어가라 그러고 너가 왼쪽으로 가, 알겠지?
예성아
그러면 아무
어.
영준아 미리 더 가까이 가라고 상대한테.
니들로 오라 그래.
야 가까이 가라고.
어, 아파? 안 돼? 그럼 그렇게 걷지 말지?
와.
야, 네가 해 이제. 일 대 일이야 없어.
자,
아유, 야.
자기만의 타이밍을 만든 거예요.
준이 안 서니까 영준이 올 거면 더 와. 저거 안 되면 저거 바뀌었으면 저거 먹으면. 와서 저쪽 받아줘야지 아성아.
간격 멀다고 해, line up!
지훈아, 지훈아 왼쪽 가고 단우.
빨리 안 내려가는 승찬아. 아 영준아 나오라고 그냥. 아 영준아 막을 사람 없으면 된다. 내 보내.
아, 쟤 뭐하냐, 자꾸. 아, 진짜.
아 영준아 거기서 필요 없이 상대 앞에 있잖아.
아, 지효라, 진짜 자꾸 뭐하냐. 그냥, 야, 안 되면 빨리빨리 주라니까. 어, 너무하네, 진짜.
벌려봐. 아니 준이 아니 영준아.
에이, 하나, 둘, 나와.
들어.
따라가. 네가 해.
아,
그 전에 때려라, 단우야. 응. 키퍼가 잘하네. 타이밍 딱 나오고. 볼 봐.
팍, 팍, 팍. 그래.
나와 야. 밖에 바짝 안 나와.
아, 흘려야지. 문동준 말 안 해?
또 아성아 또 받아라 아성아 아성아.
뭐하라면 뛰고 있니, 근데?
아 영준아 아니 찾아 영준아 내려가 영준아 영준아.
야, 형, 나와. 아, 그냥 나오라.
줘 줘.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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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밀고 나.
아, 나 버리고 나왔으면 오히려 더 나았을 것 같은데.
되지.
어?
나와 영준아 버리고 나.
풀어, 풀어.
영준아 나와. 야 돈 나. 또 진짜 위. 아 영준아 그 넘어갈 필요 없지. 영준. 준이 어 준이. 아 영준아 그런 거 얘기하는 거야.
센스가 없다. 다은이가 지금. 운동수비를 잘해주면 되는데.
영준아.
우와.
영준아. 영준. 안영준.
좋았다.
승찬아, 너도 어디가 있니? 나와라, 승찬아. 왜 자꾸 왜 들어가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시현아, 뭘 그렇게 버리지 말자고. 막 차지 말라고.
받아, 받아.
나와서, 나와서 나. 이준이, 이준이. 나와라. 같이 안 들어가냐, 승찬아. 준이야, 저 볼에 가까이 가.
저렇게 하면 안 되는 거구나.
좋아라, 좋아라. 열심히 뛰라니까. 진짜 성의 없게 하네, 쟤.
그래, 올라올 때 쳐다보 말고.
야, 안줄 나오라 그래, 일단 먼저. 들어가. 그 김단우, 김단우 사이드 가고 안줄 나오고 너 폰으로 가. 문동준, 문동준 미들로 가라 그래. 야, 문동준 오른쪽. 야, 장정 미들.
볼을 받을 때 몸을 부딪히지.
안줄 나와!
위에서 위에서 눌러, 위에서 눌러. 오케이. 같이, 같이. 또 가.
그래, 이 정도. 오!
빠졌는데 이거.
시야다, 시야다, 괜찮아, 괜찮아.
야, 조아람! 아, 좀 움직이라니까? 주 가만히 좀 있지 말라고! 패스.
예성아, 예성아, 이것도 판단이 늦어. 방, 방.
조금
먹어도 되니까 뒤에 넘어오는 거 다 처리해.
무실점인데. 아, 무실점 아니었구나. 하나 무실점 먹었구나.
아이고야. 니가 뺏어와, 문동준.
안 눌러, 야, 누가 뺏겠니? 누가 뺏어? 야.
걸리라고! 야, 마이크.
아, 진짜.
진짜 지켜줄.
동준아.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됐어. 서준우, 서준! 서준!
따라가. 이거 해. 이거 해. 사 번 하나 뚫으면 돼.
뒤, 뒤!
받으면 되잖아, 승찬아.
내 말이 안 들릴까?
태수야, 키퍼 잘한다니까.
내, 내 말을 못 들었어? 네가 하라고.
태수 키퍼 잘해. 애매하게 하면 안 돼.
오케이. 야, 이거니 미리 수비 쪽으로 내려오지 말라고 임마. 야, 미리 내려오지 마.
바로 해. 어서 바로.
빨리 와야지 건이야.
다시 있게! 아니,
선생님, 선생님, 골키퍼 좀 바꿀게요.
문동준. 문동준 너 왼쪽으로 가. 장재호 오른쪽으로 와. 김단우 미들. 야, 미스 몇 개 했냐? 어? 몇 개 했냐 미스? 말도 안 되는 거. 그렇게 해. 그럼 경, 경기 안 뜯기는 거야 그러면.
미리 움직임 사이드.
아, 아, 다시 해, 다시, 다시!
와.
그래.
따라가. 안쪽으로 쳐. 임태수 하나 맞춰줘.
아, 잘했다, 세영아.
상아, 누구도 하면 될 것 같아.
이게 아웃 되니까 하나
괜찮아, 괜찮아. 야, 괜찮아, 울지 마. 왜 울어, 임마. 야, 괜찮아. 교체도 들어갔는데, 임마. 네가 좀 움직여줘야지. 올라! 계속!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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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이!
여기서
너 용준아
앞으로 치고, 앞으로 치고 다녀라, 하람아.
앞으로!
와 와. 용준 같이. 오케이.
아니, 재영아, 애매하게 하지 말고 사이드로 가야지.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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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어우! 너무 잡았는데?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성아 빨리 내가 준비한. 용준아 괜찮아 괜찮아.
조아람 때려. 삼 번, 삼 번.
용준아 그냥 앞에 올 한번 서줄래?
서서준 반대 가서 세컨 봐, 빨리 가!
아니 건이야, 아니 준이, 건 준이야, 서준. 아니 야성아, 야성이 머리 머리.
김단우가 승우 줘. 승우가 가고 두 번째로. 뭐야, 세 명. 아이.
아니야, 아니
조아람이가 되는 거 아니야?
어, 뛰는 거 돼. 뛰는 거, 뛰는 거 임마.
아, 진짜, 야. 아무리 너가 안 한다고, 야. 야. 야, 김단우. 아무리 네가 안 한다고 우리 거 모르면 어떡하냐? 그 타이밍에 하는 거냐? 천천히 정수 가 갖고 천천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럴 건 빨리 일어나겠다. 괜찮아, 뒤로 가.
김동준만 골 못 넣었었나?
상관없어. 내가 볼 때는
단우 취급 왜 안 해줘? 바로 바로.
이렇게 밀고 나와야 돼, 아성아.
얘들 얼마 안 나왔어. 백으로 뛰어다.
상대방이 어떻게 나오는지
야, 그냥 그냥 처음에 갖다 바꾸고 시작해.
그래, 밖으로 나오면 되지, 이렇게.
따라가.
재영 해! 재영 해!
네가 해. 네가 해.
그냥! 니가 하라고!
네가 해.
그래!
처음에 갖다 바꾸고 시작해.
자,
마지막. 뭐 하면 마무리가 어?
아,
얘들아 백으로 뛰어줘야 돼.
임마.
에이 재영 볼 봐. 일로 와, 일로 와, 와. 얘 와. 그냥 오라고.
얘한테요.
아, 오라고.
얘, 얘, 얘.
괜찮다. 아.
사이드 가자. 야, 나와서 봐. 임마.
확실하게 확실하게. 지금 태수 빠졌었잖아. 왜? 우리 볼 아닌데. 파울하지 마. 공격적으로.
아이.
Up.
없어.
따라가 따라가.